들어가는 거. 봤나? 야, 근데 이거 좋다. 한 방이다, 머리. 한 방이다, 한 방. 안 되지, 안 돼. 누가, 누가 밴딧을 썼나? 밴달, 벤, 벤달을 써야지, 벤달, 이 새끼. 이 새끼 뒤졌나? 어제 밴딧한테. 야, 밴디지 좋다. 밴디지 좋다. 어, 밴디지 좋다. 밴디 이거 발음한테 침 나온다, 근데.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간만에 들어온 발로란트 일반전입니다. 와, 몇 달 만이냐, 몇 달 만. 아마 마지막으로 한 게 작년 같다. 음. 한번 힘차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자, 지렁이 째니까 맛있다, 이거. 음. 진짜 입안의 위치가 딱 뻔하죠. 여기랑 여기
모든 미사일 발사.
뻔해 뻔해. 발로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할 수 있으나 모르겠네. 아, 나 일단 사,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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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노, 뭐노. 일단 사이드 진입했고, 이제 그만 씨를 얼마나 잘하노.
설치 완료. 위치 확인 중.
응, 저기 있다. 예? 야, 오, 야, 이 뭔 총인데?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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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고? 뭐, 뭔데? 뭐, 이 총도 감전됐네, 이 총이. 야, 이 뭔 총인데, 이거. 처음 본다. 이야! 야, 이거 한번 쏴보자. 이거 한번 쏴보자. 이거 뭔 총이 궁금하다, 이거. 오, 밴딧? 야, 이거 발로란트 이거 업데이트, 업그레이드, 업, 업데이트 됐더니 이렇게 업데이트 됐네. 야. 아이고, 아이고, 씨발, 총국이 아니라 스킬 못 쐈다. 스킬 못 쐈다. 맞나? 들어가는 거.
표적 처치.
봤나? 야, 근데 이거 좋다. 한 방이다, 머리. 한 방이다, 한 방.
폭발물 전개.
방, 근데, 근데 방금 나 어케 잡았노.
동반자가 쓰러졌다.
방금 나 <laughs> 어케 했는데. 아, 근데 있잖아. 내 지금 문제가 스킬을 또. 아, 저 스펙, 스펙터는 이제 장엽에다가 감기 걸렸다. 이게 환장해야겠다. 내 몸 죽었다, 이제. 지금 살아있어도 시체다, 시체. 썩었다, 내 몸 지금. 저, 저, 발사 났지, 여기. 임마, 이거. 어디서 뻔해, 뻔잖아, 임마.
모든 미사일 발사.
저기 딱 대. 아, 뒤에 썼다, 뒤에 썼다. 금방 있잖아, 뒤에 썼다. 벤달 또 있지 않았나, 방금. 벤달 또 있지 않았나? 벤달. 뭐, 이, 벤달.
이걸로 기사가
벤달 소리 나지 않았나, 방금. 벤달 어딨노, 벤달 뭔데, 이거. 벤달이 왜 없지? <coughs> 예측해야 된다, 일단, 진짜. 여기 있다, 한 명 뻔. 그러고 여기 한 명.
모든 미사일 발사.
엄마. 머리 터졌다, 임마. 괜찮나, 니?
표적 위치 확인.
제트 머리 터졌는데, 방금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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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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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!
수류탄 발사.
아우, 정말, 그, 저, 저, 백이십이는 뭔데? 백이십이는. 이건 내용은 정말 이상하다니까?
아니 근데 그 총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, 왜 이렇게 그거노 그 뭐 왜 이렇게 좋은 거 같노 저거 밴딧. 자, 밴달도 하나 뽑았으니까 한번 깔끔하게 해보자. 안 막았지, 안 막았다. 피해주고. 방금 있잖아, 머리 맞춘 거 아니었나 방금. 총 뭐? 카노 맞나 저기요.
미사일 발사.
이 미사일.
미사일.
와! 야, 일단 상황 파악해라. 가자 드론! 도와줘, 나 힘 필요해. 젠장 씨바. 여기 가자! 다다다다다다다다. 근데 창조하지 마라. 뗀니엣. 오케이, 피했죠? 피했죠? 어디서 어디서 건방지스럽게 임마. 이거 이거 이거. 하하하하. 안 되지. 이게 뭐다? 이게 뭐다? 심리전. 이게 뭐다? 심리전의 고수다 이게. 오! 스파시바! 이런. 이제 또 큰맘 먹고 밴달 하나 뽑았으니까 아마도 있잖아, 킬을 하나 정도는 하겠다. 와, 저 변태 변태다 변태. 씨변태다 씨변태. 쌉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쑥. 캐, 야 잡았다. 잠깐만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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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설 장전하고 이렇게 가는 척하다가 저거 총 맞갔다 임마 또. 야야야 벗어서래 이가. 아 진짜 포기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어어어어어어. 야 포기할 때까지 포 아니 그 뭐야 그 그 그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포기하지 마라 얘들아. 넌 가야 하는데 내 영상이 망하는데. 이게 일반전 돌릴까 아니면 그냥 신속플레이 두 판 돌릴까 생각하다가 결국에 데스매치 하게 됐습니다. 밴딧을 써야지. 밴딧을. 아니 아니 밴달을 써야지. 안되지 안돼. 누가 누가 밴딧을 썼나 임마. 밴달 벤, 밴달을 써야지. 밴달 이 새끼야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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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발소리난다. <laughs> 어딨나? 뭐야? 에, 뭐, 뭔데? 발소리 났는데 분명. 니네 니가 내 발소리 들었지? 무섭지? 야, 아니. 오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오, 고맙다. 기다려줘서 고맙다. 하하. 아유, 염병을. 에바, 아니 태어나자마자 죽는 게 죽이는 게 어딨노? 아이 썩을 새끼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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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렇게 사는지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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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노 임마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니 나는 정말 조준 조준. 야 이제 조준해야 된다. 나 있잖아 멀리 있는 적 조준해야 잘 쏜다. 이건 신의 계시다. 신의 계시. 이거는 이거는 이런 거야.
봐봐, 더럽게 안 쏘시잖아 저거. 백이팔 지랄 마라. 전마는 뭐 나를 뭐 인연이 있나. 전마는 왜 이겨서 지금 세 번이다. 세 번 내가 태어나 부활하자마자 죽였다. 저 저 저 저 새끼는 뭐 백을 하노 저거는. 나도 이거 밴디 얼마나 한번 좋아요 한번 써보자. 이거 얼마나 좋은데 이거 총 이거 총 총 밴디지 얼마나 좋은데 한번 보자. 밴딧이 좋은나 밴달 좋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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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뺏어요? 아하, 야, 밴디지 좋다. 밴디지 좋다. 근데, 야, 있잖아. 은근 밴디지 좋네, 이거. 총이 있잖아. 은근, 그거 뭔다. 깔끔하다. 총이 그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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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깔끔하다. 봐. 야, 깔끔하다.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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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새끼 뒤졌나. 어제 밴딧한테. 야, 밴디지 좋다. 밴디지 좋다. 어, 밴디지 좋다. 밴디 이거 바람한테 침 나온다, 근데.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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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안 좋단 말 취소한다. 이거 에임만 좋으면 좋다. 에임만 좋으면 좋다. 에임만 좋으면. 에임. 난리 났다. 난리 났다. 에임. <laughs> 우리 우리 또 에임 난리 났다. 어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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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<laughs> 이 새끼, 미친 새끼. 이거 이거 한 대, 두 대 피해주고. 아, 눈치 없는 새끼 저거. 사운드. 오, 봤나 봤나 봤어요 봤어요. 방금 이게 기, 기적의 에임이었다 방금. 야, 이거 진짜 밴디 좋은 점 에임만 좋으면 있잖아. 다 좋다 다 좋다 다 좋다. 와, 흥분된다 흥분된다. 저 저 저 있네 저 있네 새끼. 음, 음. 아! 네, 따따따따. 이거 세 발이 최대가. 이거 지랄하고 지랄하면서 쏘면 세 발이 세 발이 최대가. 이거 몸통 최대 네 발 맞추면 죽을 것 같아. 이거 진짜 몸통 한 네 대 맞추면 죽은 죽는다. 아마도. 아니야, 다섯 대가. 네 대고 다섯 대고 모르겠다. <clears throat> 근데 확실한 게 그 멀리서 멀리서 머리 쏘면 일단 그지고, 가까이에서 머리 쏘면 바로 그냥 셰리프 빙이다. 얼마나 기면 좋노? 한 대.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. 하하. 입만은 벤달이어도 내를 못 잡나. 입만은 뭐가 문제? 뭐가 문제? 두 대. 아, 네 대다 네 대다. 오, 야, 머리 머리 머리. 와, 밴디. 아우, 쑥. 아, 이거 밴디 이거 에임 좋아야. 바로 그냥 내 손에 고급지지. 에임 개 쓰레기면 이거 그냥 그냥 자살하는 거야. 그냥 자살. 침착하면서 쏘면 된다. 침착하면서. 침착하게. 봐봐라, 봤나? 침착하게 쏘면 있잖아, 킬이 된다.
당황하면 안 돼. 당황하면 안 돼. 당황했다 방금. 이게 새로 나온 총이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뭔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에임이 좋아야 존나 더럽게 좋고 에임이 안 좋으면 그냥 쓰지 마라. 내가 볼 때 에임이 안 좋으면 쓰면 안 된다. 아 뭐 써도 되긴 한데 써도 되긴 하지만 힘들다 힘들어. 자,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나도 이거 발로란트 이거 업데이트 돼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돌렸는데 이렇게 됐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. Tomorrow will be fun.